저는 편식하는 여자입니다. 어떤 계기였는지는 모르지만 아주 어릴 때부터 편식이 시작됐고 20살 되기 전까지는 진짜 먹는 것보다 못 먹는 게 더 많을 정도로 엄청난 편식쟁이였어요. 야채는 다 안 먹었고 피자나 햄버거 같은 것도 안 먹고 암튼 100가지 음식 중 95가지는 안 먹었다고 볼 정도로. 그래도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100가지 음식 중 10가지를 제외하고 90가지 정도는 먹고 있어요. 여전히 못 먹는 건 곰탕이나 갈비탕, 순댓국 같은 고깃국들이나 고사리, 콩나물 같은 완전 나물만 무친 것들, 그리고 회, 회초밥처럼 안 익은 것들, 또 간장게장 같이 너무 비린 것. 이 정도. 아직도 못 먹는 게 너무 많나요? 그래도 정말 많이 좋아진 건데 누군가가 얼마 전에 그러더라고요.
편식하면 특이해 보일 것 같아? 특이해 보이는 게 아니라 재수 없어. 간장게장 비려서 못 먹는다고 말하는 이 말투가 더 비리고 역겨워.
재수없으라고 한 말도 아니었고 특이해 보이려고 한 말도 아니었고 그냥 난 이걸 못 먹어라고. 정말 제일 가까운 사람이라서 말했던 건데 그동안 제가 그렇게 역겨워 보였다니. 전 앞으로도 편식 습관을 조금씩 고쳐나가긴 할 건데 이런 제 편식 습관이 다른 사람들 눈에도 그렇게 재수없고 역겨운가요?
다음 썰이 궁금하면 구독 눌러주세요. 다음 썰이 궁.